설 명절이 시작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내려갔고 또 오늘도 예배 후에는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이 근거지인 이들은 오늘 내일 서로의 집안을 찾아가며 끈끈한 가정, 집안의 사랑을 확인하겠죠. 즐거운 만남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의 소중함, 그거 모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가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 압니다. 그럼에도 현실적으로는 가정들마다 행복보다는 불편함들이 어떨 때는 더 많은 듯합니다. 왜 가정들마다 행복함에 취약한 것일까요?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1925년 6월 1일에 결혼식을 올린 영국의 퍼시 에로스미스와 플로렌스 부부는 지난 2005년에 80년의 결혼 생활로 세계 최장 결혼 기록을 세웠습니다. 당시 이미 각각 105세와 100세를 맞이한 이 노 부부에게 오랜 금슬의 비결을 말해달라고 하자 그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미안해 라는 말을 하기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말 하기를 얼마나 주저합니까? 괜한 고집 부리는 줄 스스로 알면서도, 어쩌다가 이야기하다 보니 틀린 줄 알면서도, 자존심이 상하여 큰 소리치고 생떼를 부리는 것을 잘 알면서도 미안해 한마디 하면 다 되는 것을 그걸 제대로 못해서 가정마다 집안마다 생병을 앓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미안해 말로 표현하십시오. 마음에만 있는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어떤 이는 언제나 나에게 불편함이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늘 무표정하고 예배를 마치고 나갈 때는 그저 악수도 없이 윙 하고 나갑니다. 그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나에게는 아, 이분이 날 좋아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자연스레 찾아듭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우연히 식사를 같이 하게 되었는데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그이만큼 날 좋아하는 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동안 그렇게 심한 불편함을 갖고 서로 지내야 했을까요? 표현을 하지 않기에 그렇습니다. 따뜻한 한마디 던지지 않았기에 그렇습니다. 왕십리중앙교회 교우들이 담임 목사의 나를 좋아할까요? 이렇게 모두들 대답을 하지 않는데 어찌 제가 알겠습니까? <laughs> 제가 부흥회 가끔 나갈 때 종종 저는 그 교회 교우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교회 목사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모두가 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러면 다시 제가 묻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목사님은 여러분이 그토록 목사님을 사랑하고 있음을 알고 계십니까?
그런데 다른 교회에서는 대부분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여러분, 표현을 하십시오. 마음에 담고 있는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이번 명절에 모처럼 만나는 집안의 식구들에게 말로 표현하세요. 마음으로만 하지 마시고 그것도 칭찬으로 표현하십시다. 모두가 함박 웃음을 띨 수 있는 칭찬으로 여러분의 가족에 대한 집안 식구들을 향한 따뜻함과 사랑을 표현하십시다. 그리하면 여러분의 가정은, 여러분의 집안은 더욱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우리가 누굽니까? 복의 근원 하나님을 섬기는 축복의 백성 아닙니까? 오늘 성경이 말해주듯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러분 축복하십시오. 오늘 본문 창세기 49장은 야곱이 세상을 떠날 때가 되어서 자신의 12 아들들을 모아놓고는 하나하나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그 중에 요셉과 베냐민에게 한 축복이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이 축복의 내용, 그 중에서도 요셉에게 주어진 축복이 이왕이면 사랑하는 우리 왕십리중앙교회 교우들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요셉에게 내린 축복 첫 번째 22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무성하게 뻗어나가는 축복입니다. 샘 곁에 무성한 가지이니 마를 날이 없고 넘어질 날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물을 공급받아 경계를 모르고 계속해서 뻗어나갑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렇게 뻗어나가도록 축복하십시오. 오래전에 저는 한 기업의 홍보 광고 카피를 보면서 마음의 감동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모습이 영상으로 보여지면서 이러한 문구가 흐릅니다. 너는 나보다 높이 날 것이다. 너는 나보다 큰 꿈을 이룰 것이다. 너는 나보다 더 넓은 무대에 설 것이다. 너는 나보다 당당할 것이다. 너는 나보다 사랑받을 것이다. 너의 코리아는 나의 코리아보다 빛날 것이다. 참 멋진 광고문입니다. 이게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족들에게 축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너는 나보다 더 뻗어나갈 것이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뻗어나가는 우리의 자녀손들이 샘 곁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뻗어나감에 정신이 팔려서 샘을 소홀히 했다가는 뻗어나간 것이 도리어 화가 될 겁니다. 멀리 뻗어나갈수록 화가 될 겁니다. 반드시 은혜의 샘, 말씀의 샘, 기도의 샘 곁에 머물게 하십시오. 둘째로 대적에 대한 축복이 있습니다.
23절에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사노라고 보면 어찌 대적이 없겠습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 어찌 라이벌이 없겠습니까? 더군다나 그들 중에는 내가 모르는 사이 멀리서 활을 쏘는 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당하면서도 왜 당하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때 요셉이 받은 축복은 거기에 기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의기소침해지지 않고 도리어 더욱 의욕적이 된다는 것, 약해지지 않고 더욱 강해진다는 축복입니다. 적대자가 강할수록 그 자신도 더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저절로 그렇게 됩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하나님의 손을 붙잡았기에 그의 힘이 요셉으로 하여금 그것이 가능하게 해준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십시다. 전능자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의 힘이 되도록 하십시오. 기다리시고 일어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는 25절을 봅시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얼마나 좋습니까? 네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축복하고 있는 야곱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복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축복입니다. 아버지들, 자녀들에게 이런 축복을 해줘 본 적이 있으십니까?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어머니들, 자식들에게 이런 축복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런 축복할 자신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헛섬기는 겁니다. 야곱은 자기 자식에게 분명하게 축복합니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은 축복은 반드시 대를 이어갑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충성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옳게 살았을 때 그 복이 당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연금과 보험은 당사자나 배우자가 죽으면 끝이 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은 당사자가 죽어도 그 자녀손에게 그대로 이어갑니다. 우리 가정, 우리 집안 대대로 이어지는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26절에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선조의 축복이 있고 가까이에는 그 아버지의 축복이 있습니다. 복을 주시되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 부모들의 신앙심이 있기에 그 자녀손이 복을 받습니다. 후대로 내려갈수록 쌓이는 하나님의 큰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27절에 베냐민을 향한 축복입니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게 무슨 축복입니까? 저주에 가깝습니다. 근데 베냐민이 누굽니까? 야곱의 12아들 중에 요셉 다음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아들이 베냐민입니다. 그는 막내입니다. 그것도 야곱이 노년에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잃으면서 얻은 아주 귀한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어린 막내, 그 애정이 듬뿍 가는 막내를 향한 축복이라고 하는데 물어뜯는 일이라고 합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물론 축복의 차원에서 본다면 용감하고 의리 있는 지파로의 축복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토록 야곱이 사랑했던 아들을 향한 축복으로는 그래도 뭔가가 좀 이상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28절에 그 대답이 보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무작정 축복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분량대로 축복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매우 중요한 것이 여기 있죠. 축복받고 싶습니까? 복 받을 만하게 먼저 사십시오. 큰 복을 받고 싶습니까? 여러분의 복받을 분량을 키우십시오. 분량이 2리터짜리인데 10리터의 물을 부어줘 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분량이 국그릇만한데 한 솥에 분량을 부어줘야 아까울 뿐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데 과연 여러분은 하나님의 축복을 충분히 수용할 만한 그릇이 있습니까? 그만한 믿음에 그만한 분량의 그릇이 과연 있습니까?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축복대 성회라고 하면은 입을 싸들고 쫓아다니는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삶은 결코 더 나아지지를 못했습니다. 늘 꾀죄죄했습니다. 왜 그럴까? 가만 보니 그분의 그릇이 작았습니다. 하는 행동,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을 보면은 결코 큰 그릇이 아니었습니다. 작은 일에 팍 떨고 작은 것에 흥분하고 소망이라고 해야 연탄 몇 장, 쌀 몇 가마 정도이지 하나님께서 큰 것을 줘봐야 낭비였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자세가 우리들이 받을 축복의 정도를 가늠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우리가 받을 축복의 크기를 규정합니다. 우리가 영적 됨됨이가 우리가 누릴 축복을 결정합니다. 야곱은 아들들의 분량대로 축복했다고 합니다. 평생 아들들을 살펴오고 키워온 애비로서 그 아들들을 왜 모르겠습니까? 그러기에 그들의 분량대로 축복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옳은 자세이죠. 야곱은 결코 아들들을 향한 애정의 정도로 축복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아들들 각자의 삶, 그 분량대로 축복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왕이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만한 삶의 자세로 사십시다. 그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다. 웬만한 작은 일에 파르르 떨지 맙시다. 그러면 마침내 큰 분량의 사람답게 큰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의 자녀들을 그렇게 또한 키웁시다. 하나님의 큰 축복을 담을 만한 인물로 그리 키웁시다. 작은 인물로 키우지 말고 큰 그릇의 사람으로 키우시고 그것을 위해 축복하십시다. 부모에게는 말이죠, 자식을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부모가 축복하는 대로 자식들은 되어 갈 겁니다. 야곱이 그토록 받고 싶어 했던 장자권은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당시에는 장자에게만 이 권한이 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 땅의 부모에게 자식에 대한 축복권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자식을 축복하는 대로 그 자녀들은 앞길이 열릴 겁니다. 우리 집의 따님은 나에게 자신을 향한 농담을 못하게 합니다.
오래전에 다이어트 한다고 고생을 하기에 제가 너 그래봐야 또 찐다. 내 몸의 원천이 내 몸 아니냐. 내가 잘 안다. 라고 했더니 펄쩍 뜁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아버지는 그런 말하면 안 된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자기 이루어지기 때문이라죠. 나보다 믿음이 더 좋습니다. 이 따님은 철저하게 나에게 요구합니다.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라도 제발 농담으로라도 안 좋은 소리는 하지 말랍니다. 목사이신 아버지가 말하는 대로 자기 인생이 되어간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 이 녀석이 나에게 함부로 대하겠습니까? 자녀들을 축복하십시오. 부모의 축복이 하나님의 축복 다음입니다. 이 세상에 부모만큼 자식을 사랑하는 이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 부모가 축복하지 않는다? 그 부모가 기도해 주지 않는다? 그건 저주받은 자식이지요. 그건 별 볼 일 없는 자녀이죠. 여러분의 자녀들을 축복하십시오. 그리하면 그 축복대로, 그 기도대로 그들이 인도되어 갈 것입니다. 때로는 자식들을 꿇어 앉히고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십시오. 내가 축복 기도하고 싶다. 꿇어 앉아라 하는데 싫어요 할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의 권위는 여러분 축복함에 있어요. 돈 대줌에 있지 않아요. 여러분이 자녀들을 축복하면 잘 되어 나갈 것이요. 되든 말든 네 팔자다 하면은 이리저리 난잡하게 되어갈 것이요. 되긴 뭐가 돼, 너 같은 녀석은 망해야 해 하면은 반드시 망할 겁니다. 그 부모가 저주하는데 잘 될 자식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 부모가 관심이 없는데 잘 풀려갈 자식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축복이 있는 집안. 여기서 축복은 복을 빌어준다는 사전적 의미의 축복입니다. 요즘엔 축복이란 단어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복이라는 의미로 쓰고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닌 복을 빌어준다는 뜻의 사전적 의미의 축복입니다. 서로 복을 빌어주는 집안, 그 집안이 잘 되는 집안입니다. 그 집안이 행복한 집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에게 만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의 이름이 있고 이 이름으로 축복할 권세가 있습니다. 이번에 가족이 모일 때, 집안이 모일 때 축복하십시오. 복을 빌어주십시오. 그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정말 좋은 집안은 모일 때마다 축복이 있는 집안입니다. 서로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걸 표현하고 전해주는 집안, 행복한 집안입니다. 듬뿍듬뿍 축복해 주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모든 일을 축복해 주십시오. 예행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축복해 주면 얼마나 기쁜지 연습 한번 해봅시다. 일어납시다. 젊은이들이 하듯이 우리도 흉내내어 축복해 봅시다. 서로에게 양손을 손을 잡고 당신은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이라고 그러면서 날 쳐다보지 마세요. 옆 사람을 쳐다봐야지. 그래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의 이 세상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옆 사람 봅니다. 손잡아줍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할렐루야. 이렇게 축복에 가득한 집안, 여러분의 집안으로 하나님의 만복을 누리는 복된 가정, 복된 집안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